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 자, 오늘이 4월 21일이죠, 피디님. 맞아요?
22일 아니에요?
22일인가요?
<laughs> 23일, 아, 23일이에요.
아, 농사를 짓다 보니까 날짜 개념도 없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여기는 한 일주일 전에 습해를 입었던 밭입니다. 입었던 밭이라서 여기 색깔 보시면은 많이 찐녹색으로 바뀌었어요. 카메라 다 맞아요? 많이 녹색 들어온 거.
햇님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나 햇빛 때문에 눈이 안 떠져요. 여기 보시면 엽면 시비를 했는데, 아, 마늘 뿌리 한번 볼게요. 피디님 한번 봐보세요. 자, 뿌리 한번 보시면은, 자, 뿌리 발이 많이 내렸죠. 여기 이게 마늘 뿌리입니다. 아, 마늘 뿌리라서 잔발이 많이 내렸습니다. 땅도 많이 말랐고. 네, 이럴 때는 이제 해도 추출물 하고 여러가지 자재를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방도 같이 내렸었는데, 피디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자, 마늘종이 보시면 여기 구부러진 거 보이시죠? 여기 쫑이 요 밑에 있을 때 약을 치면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쫑을 딱 보면, 아, 방제를 했구나 안 했구나 딱 티가 납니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기 한번 찍어봐봐요. 여기 색깔 많이 돌아왔다. 이게 색깔이 많이 돌아왔죠. 있죠? 그 다음에 저 끝에 새파랗고 이렇게 많이 새파랬죠. 색깔이 나와요?
화면이 안 보여요, 내년에.
괜찮아. 현재 여기는 물이 많이 찬 땅인데, 아, 형님과 연구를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만져보니까 많이 두꺼워졌네요, 이파리가. 그런데 오늘 밤에 또 비 소식 있죠. 창녕에 30mm가 비 보고 잡혀있는데 참 날씨 때문에 힘듭니다. 아, 여기도 뿌리 많이 나왔네. 네, 요 밭에서 물이 솟는 땅이에요. 물이 솟는 땅. 아, 이 땅이 작년에는 정말 대박 쳤던 땅인데, 아, 올해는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가서 하나 슬쩍 뽑아볼까요, 몰래? <laughs> 와봐요. 자, 여기 보이시죠? 논낭파를 재배할 때 정말 취약한 부분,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왜 생기냐면, 여기 수로 보시면 물이 있습니다. 물.
여기 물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수로가 높고 땅이 낮다 보니 논인 상태다 보니까 물이 위에서 밑으로 흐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습해 그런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논마늘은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워요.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런 논 땅은 이 가뭄이 지속될 때 라니냐라는 현상이 나오죠. 그럴 때 정말 대박 쳤던 그런 토지고요. 지금 엘니뇨 현상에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지금 습해를 입어가지고 현재 회복 중입니다. 다 죽은 게 아니라. 그리고 보시면 어휴, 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늘밭 보시면 가다 보면 이렇게 유별나게 이렇게 솟은 게 있습니다. 성장만 하는 거. 뻥마늘을 하는데 스펀지 마늘을 하죠. 그런 마늘은 이렇게 이파리가 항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서 있죠. 그게 질소 과다에서 오는 현상이고, 성장만 계속 하다 보니까 이파리는 거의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애들은 많이 누워 있는데, 뭐 이런 게 100% 뻥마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그렇더라고요. 거의 그러니까 형님!
안녕하세요.
아, 몰래 촬영하다 걸렸네.
<laughs>
걸렸네. 아, 여기 논진 형님 오셨네요. 형님 밥은요? 벌써? 많이 돌아왔으니까 이렇게 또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할까요?
네, 끊으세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